오늘은 부인과 질환 중에서도 질염과 골반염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한 번쯤은 다 알아보신 경험이 있으실 텐데 말씀드려볼게요. 냉이 많아지거나 혹은 덩어리진다거나 그리고 아랫배가 뻐근하다거나 냉에서 냄새가 난다거나 이런 증상들이 있을 때 질염을 의심을 하게 됩니다. 질염의 대표적인 증상은 냉대하가 있거나 냄새가 나거나 생선 비린내라든지 아니면 마른 오징어 냄새라든지 이런 이상한 냄새들이 날 때, 그리고 가려움이 있을 때, 아래쪽에 화끈거리거나 따가운 증상들이 있을 때, 그리고 성교통이 있을 때, 이런 경우에 질염을 의심을 하게 됩니다. 질염 중에서도 세균성 질염이 가장 흔한데요. 세균성 질염은 이제 어떤 한 종류의 세균에 의해서 일어난다기보다는 이제 질 안쪽에는 소화기처럼 장처럼 유산균들이 많이 살고 있어요. 유산균들 중에서도 락토바실리라고 하는 유산균이 한 95% 정도, 그리고 혐기성 세균이 5% 정도로 이렇게 비율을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혐기성 세균들이 많이 증식을 하게 되면서 유산균들이 힘을 못 쓰게 되면은 이렇게 세균성 질염이 잘 발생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원인 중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항생제나 피임약 복용도 이 중에 여기다가 이렇게 기여를 하게 됩니다. 항생제를 드시면은 이런 세균들이나 바이러스도 많이 죽게 되지만은 동시에 유산균들도 함께 죽기 때문에 좀 만성 질염 형태로 빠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질염의 원인이 되는 대표적인 세 가지는 세균성 질염, 트리코모나스, 그리고 칸디다증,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특징적으로 세균성 질염은 냉의 양상이 누런 콧물 같고 회색을 띠고 혹은 생선 비린내 같은 악취가 나는 경우가 많고요. 가려움증이 동반되기도 하고 임신 중에 합병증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는 트리코모나스도 마찬가지긴 한데 융모막염이 나타나서 이렇게 조기 파수나 혹은 조기 산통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트리코모나스 같은 경우에는 이 질냉의 양상이 맑은 물 같거나 혹은 거품같이 양이 좀 갑자기 쏟아지는 것처럼 많이 나오는 양상이 있고, 또 고약한 냄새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랫배 쪽이 질 쪽이 좀 불편하다고 느끼시는 경우가 많으시고요. 이거는 기생충의 일종으로 성관계가 원인이 되는데 전파력이 굉장히 커요. 전파력이 커서 나뿐이 아니고 상대까지도 함께 치료를 받아야 보다 근본적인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계속 또 재발하고 재발하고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칸디다증 같은 경우에는 냄새는 그렇게 심하지 않은데 냉의 양상이 치즈나 두부 찌꺼기 같은 양상이 많이 나오게 되고, 특히 가려움증을 많이 호소하게 되는데, 여기다가 이제 염증성 질염이 더해지게 되면은 굉장히 화끈거리기도 하고 가렵기도 하고 통증이 생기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굉장히 좀 불편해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염증성 질염의 경우에는 이런 위의 질환들에 좀 동반이 되기가 쉬운데 냉이 고름 같고 질 내가 화끈거리고 그리고 성관계를 할 때 통증이 있고 이런 증상들이 있습니다. 위축성 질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완경 이후에 생리가 다 끝난 이후에 나타나게 되는데 이제 여성 호르몬이 감소되면서 질 분비물이 좀 덜해지면서 질벽에 상처가 생기기가 쉽고 안에 세균들이 번식하기 좋은 상태가 되면서 질염이 생기기도 하고 성관계 후에 출혈이 생기기도 하고 통증이 생기기도 하고 이런 증상들이 생기게 됩니다. 냉이 나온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완벽하게 그때마다 질염이 되는 건 아니고요. 일반적인 냉의 양상은 흰색이고 투명하고 그리고 약간 시큼한 냄새가 난다거나 향이 없거나 요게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도가 너무 묽어도 안 되고 너무 또 끈적거려도 안 돼요. 약간 손가락에 붙는 정도, 그 정도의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질염이 잘 걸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당뇨가 있으시거나 혹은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으시거나 단 음식을 굉장히 많이 드시는 이런 분들이 많이 걸릴 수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은 우리 질 내부에는 적당한 양분이, 질 분비물에는 적당한 양의 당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유산균들이 이 당분을 분해해서 젖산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 젖산에 의해서 pH 4.5 정도로 적당히 약산성을 유지하는 것이 이제 정상적인 건강한 질 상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요 질 내 당분이 너무 많아지게 되면은 이제 산도가 틀어지고 혐기성 세균들이 좀 더 많이 증식을 하게 되면서 질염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질염이 있으실 때는 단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당 조절이 잘 되도록 유지를 해주시는 것이 좋고, 당뇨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그리고 비만하신 경우도 체중을 좀 더 감소하시고 <clears throat> 당 조절이 잘 되도록 주의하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항생제나 <clears throat> 항바이러스제, 항균제 이런 것들을 복용해도 정상적인 세균총까지 같이 잡을 수가 있어서 질염이 만성적으로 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가 방광염이 있을 때 수뇨관을 타고 올라가서 신우신염이 생기는 것처럼 이렇게 질염이 있을 때도 위쪽으로 골반염이 일어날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그 전에 먼저 방광염과 질염의 좀 차이점을 보게 되면은 둘 다 하복통이 있는 것은 공통점입니다. 그런데 방광염의 경우에는 소변을 볼 때 통증이 있다던가 너무 자주 소변을 본다던가 잔뇨감이 있다던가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고요. 질염의 경우에는 냉대가 나타던가 냄새가 난다던가 이런 증상들이 특징적으로 됩니다. 이런 질염이 나타나는 대표적인 연령대가 있는데 10대나 60대에는 좀 덜한 편이고 20대, 30대, 30대가 가장 높고 그 다음에 40대 이런 때는 이제 아무래도 성관계가 좀 더 원활한 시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질염이 잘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성관계 전후로 꼭 청결을 잘 유지해 주시고 평소 이렇게 드시는 음식도 좀 더 주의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골반염은 이제 자궁경부 위쪽으로 염증이 생기는 모든 경우를 다 통칭을 합니다. 자궁 내막이라든지 난관, 그리고 난소에 이르기까지 염증이 생기는 모든 경우를 골반염이라고 통칭을 하게 되는데, 대개 상행성 감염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경부에 혹은 질에 감염이 생긴 경우에 이것이 위로 타고 올라가서 위쪽으로 염증을 일으킵니다. 이것이 골반염이 생기는 주요 기전이 되고요. 이게 단순히 하복통만 있으면 좋은데 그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임신을 계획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난관 등의 유착으로 난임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골반염이 한 번, 두 번 생길 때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생길 때마다 난관으로 인한 난관의 유착 등으로 인한 난임이 생길 확률이 한 배, 두 배, 네 배 이렇게 점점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자궁외 임신 중에서도 특히 나팔관에 생기는 자궁외 임신 같은 경우에는 한 번 골반염을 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10배 정도 이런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반에 잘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필요하고요. 복막염까지 생길 위험이 있는데, 이거 전체적으로 복막 전체에 염증이 파급돼서 생명까지 위협할 수가 있습니다. 골반염의 원인은 앞에서 말씀드린 세균성 질염이 만성화되면서 위로 타고 올라가서 생길 수가 있고요. 산욕기가 관리가 미숙해서 생길 수도 있고, 수술 후에 감염으로 인해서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자궁 내 피임 장치로 인해서 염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골반염의 증상은 굉장히 많은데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생각하시면 돼요. 하복부가 쿡쿡 쑤시는 것 같은 통증이 있다. 그리고 이 안쪽에 내진을 했을 때 자궁 경부 쪽이나 그 주변 부위에 압통이 있을 경우에, 그리고 염증으로 인해서 38도 이상의 고열이 있을 경우에, 이게 3대 증상이 되는데, 그 외에도 성교통이 있다거나 질분비량이 증가한다거나 혹은 이상 출혈이 있을 때, 아래쪽에 이상 출혈이 있을 때 그런 골반염을 의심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증상들이 있는 경우는 전체 골반염의 40%에 지나지 않고 나머지 60%에는 이제 잠재성 감염이라 그래서 증상이 나타나지 않고 골반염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클라미디아 임질 같은 경우에는 그런 자궁경부에 클라미디아가 있었다고 했을 때 60% 정도는 증상이 없이 안쪽 골반 내막에까지 염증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경우에 조금 더 주의를 해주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질염이 덜 생기려면은 어떤 것을 <clears throat> 주의하셔야 되는가 하냐면은, 안쪽이 조금 염증이 생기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저분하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비누로 안쪽을 닦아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안쪽은 약산성이고 비누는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조금 강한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안쪽을 닦게 되면은 중성화가 되면서 오히려 이렇게 세균이 번식할 확률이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안쪽까지 씻지 마시고 바깥쪽만 물로 씻어주시면 충분하고요. 안쪽까지 씻어내게 되면 또 유산균까지 같이 씻어내기 때문에 안쪽까지 씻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충분히 안쪽은 깨끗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단 음식과 정제된 탄수화물을 피하실 것. 말씀드린 것처럼 단 음식은 이렇게 <clears throat> 세균성, 혐기성 세균들이 좀 더 증식하기 쉬운 환경을 만듭니다. 그리고 배변 후에 뒤쪽에서 앞으로 닦게 되면은 그 대변에 의한 감염이 좀 더 생기기 때문에 앞에서 뒤로 닦아주시고 성관계 전후로 청결을 유지해 주시고요. 그리고 통풍이 안 되는 바지는 피해 주시고 속옷과 생리대는 면소재로 된 걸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습도 조절이라든지 이런 외부 노폐물 같은 것들을 빨리 면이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편이 훨씬 좋으시고, 질염이 생겼을 때 그냥 항생제만 먹는다고 해서 다 해결이 되는 것이 아니고 내 몸 상태가 좀 더 건강해지고 유산균들이 증식을 해야 다시 원상태로 복구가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면 항생제를 잘 챙겨 드시고 요거를 끝으로 내가 졸업을 하겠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수면이라든지 드시는 걸 좀 더 <clears throat> 잘 관리를 해주셔야 내 면역력과 유산균들을 회복을 하면서 보다 정상적인 질 상태를 회복하실 수가 있습니다. 치료에는 한약과 침치료가 있는데, 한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래쪽에 염증을 없애는 한약을 쓰기도 하고요. 반대로 하복부가 너무 차신 경우에 질염이 만성적으로 재발하게 되면은 하복부를 덮이는 약을 또 쓰게 됩니다. 그러면은 만성적으로 오던 질염이 이제 싹 낫는 그런 경우도 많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침치료 같은 경우에는 가려움증이나 통증 같은 거는 그 자리에서 바로 좀 잡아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clears throat> 도움을 충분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질염이 있는 경우에 그냥 질에 생기는 감기라고 해서 잠깐 앓고 지나가고 앓고 지나가고 해서 약간 무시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런 질염들이 계속 방치하고 내 생활을 계속 너무 피로하게 유지한다든가 단 음식을 계속 많이 먹는다든가 혹은 당뇨가 잘 이렇게 조절이 되지 않은 상태로 계속 유지된다든가 그러면은 위쪽으로 골반염이 되고 골반염이 난관의 유착등이나 혹은 복막염까지 이렇게 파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절대 가볍게 보지 마시고 혹시나 클라미디아 같은 게 발견됐다고 하면은 그 즉시 빨리빨리 치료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 질염이 잘 관리가 안 되고 하복부에 통증이 있는데 이게 뭐 때문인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어디로 와서 상담을 받으시면 될까요?